안녕하세요. 주니어보드 아트 장란영입니다. 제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은 오남매입니다. 그리고 저에겐 남동생이 셋이 있어요. 첫 번째는 20살인 장영준이고요. 사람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11살인 장스마트고 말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은 5살인 장달봉, 저희 집 귀염둥이 막내입니다. 오늘은 스마트와 달봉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두 마리의 선두권 접전에 7번마 성실청항 안쪽에서 추격합니다. 선두는 6번마 스마트윈, 6번, 7번, 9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스마트는 한때 1위로 달리기도 하던 늠름한 경주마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스마트는 경기 도중에 큰 부상을 입게 되었는데요. 이 이미지는 다리를 절뚝이며 마지막으로 들어오는 스마트를 캡처한 이미지입니다. 이 경기는 결국 마지막 경기가 되었고 스마트는 경주마를 완전히 은퇴하게 되었습니다. 말들에게 다리는 생명으로 여겨 다리를 다치면 안락사로 이어진다고 해요. 그 당시 스마트도 다리를 다쳤기 때문에 안락사를 고려하고 있었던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달봉이는요, 한파주의보였던 굉장히 추운 날 도로 옆 박스 안에 강아지 한 마리가 버려져 있었어요. 처음엔 누군가 데려갈 거라 여겨서 그냥 지나쳤지만 3일째 되던 날 꽁꽁 얼어있는 달봉이를 병원으로 데리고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버려진 건가? 아니면 다리를 절뚝이니까 버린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아직 한 살도 채 되지 않은 어린 강아지였죠. 다행히도 이 둘은 저희 집에 입양이 되었어요. 하지만 주인에게 버림받고 부상으로 인한 아픈 몸은 스마트를 한껏 예민하게 만들었고요. 달봉이도 또다시 버림받을까 눈치만 보면서 지내고 있었어요. 이 둘과는 처음엔 가까워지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희 엄마 이야기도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랑을 듬뿍 나눠줄 수 있었던 삼남매는 엄마의 삶에 크나큰 낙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삼남매가 하나둘 자라 엄마의 틀에서 벗어나려고 하자 엄마는 굉장한 허탈함과 상실감을 느끼셨어요. 마치 둥지가 횡하니 비어버린 것 같은 느낌을 받으셨던 것 같아요. 그 당시 엄마는 말수도 많이 줄으셨고 침대에 누워 계셨던 날들이 많으셨습니다.
우리 달봉이도 엄마도 스마트도 각자만의 아픔과 상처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었죠. 그렇게 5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저희 스마트는 다시 이렇게 기분 좋은 발걸음으로 뛰어다닐 수 있게 되었고요.
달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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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봉. 아, 엄마 달봉. 달봉이 왔어요? 달봉이 왔어.
달봉이는 이렇게 밝은 미소도 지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저희 엄마는 이 둘의 모습을 바라보기만 해도 텐션이 항상 올라가 있는 상태가 되곤 하시는데요. 심지어는 저희 엄마의 핸드폰엔 이렇게나 많은 추억들이 쌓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새부턴가 엄마가 <laughs> 이 많은 영상들을 조금씩 강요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풀 뜯어먹는 영상을 보여주시며 이런 말씀을 하시곤 하셨어요. 야, 스마트 삐져서 엄마 안 쳐다보는 것 좀 봐. 얘 진짜 웃기지. 사실 제가 봤을 땐 그저 풀을 먹고 있는 영상일 뿐이었습니다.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이와 같은 상황들은 너무나도 자주 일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 반응도 점점 재밌네, 귀엽네, 아니 신기하다, 엄마 나 이제 좀 피곤하다, 들어가서 쉴래 라고 해버리는 날들이 늘어났죠. 사실 딸로서 엄마가 바뀐 모습은 진심으로 기뻤어요. 그런데 이렇게밖에 안 되는 반응은 저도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타지에 있는 학교 자취방으로 돌아가는 버스에선 항상 후회하기 일쑤였어요. 아, 조금만 더 반응 잘해줄걸. 오랜만에 본 딸한테 행복한 일상 공유하고 싶었을 텐데 제가 봐도 서운할 것 같더라고요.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편집을 조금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그동안 찍어놨던 영상들, 그 영상들 편집하면 조금은 소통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이 영상들은 앞서 보여드렸던 풀 뜯어먹는 영상같이 혼자 봤을 때 이해하기 어려웠던 영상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엄마와 전화통화를 하며 이때는 어떤 일이 있었고 이건 무슨 상황이었는지 이야기를 듣고 참고해서 작업했던 영상들인데요.
분명 옛날에는 필요할 때만 연락하던 사이였는데 점점 일상적인 얘기도 주고받는 사이가 되어 있더라고요. 작업을 하려고 동영상을 보니 재밌는 발견도 하게 됐어요.
야, 달봉이도 왔자요. 형아랑 스마트랑 스마트 형아랑. 달봉아, 형아 보고 싶다며. 너 형아 보고 싶다고 그랬잖아. 스마트, 달봉아, 산책 갈까? 산책 갈까?
이렇게 엄마를 사이에 두고 귀여운 기싸움을 하기도 하고요. 엉뚱한 행동을 하는데도 엄마는 다 안다는 듯이 소통을 하는 게 저는 너무 재밌고 신기하더라고요. 또 편집을 하다 보면 똑같은 장면을 몇 번이고 반복을 해서 봐야 돼요. 그러다 보면 얘네가 왜 이런 행동을 했던 거고, 그리고 엄마가 했던 말들도 무슨 의미였는지 그제서야 알 것 같더라고요. 어느새 동생들의 매력에 푹 빠진 저는 엄마 2호가 되어 이와 같은 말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면 볼수록 달봉이와 스마트가 너무 고마운 존재라고 느껴졌어요. 이렇게 아이처럼 뛰어다니는 엄마의 모습은 저는 태어나서 처음 봤거든요. 저희 엄마가 바뀔 수 있었던 이유이기도 했고요. 저는 이 자리를 빌려서 <laughs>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제 동생들이 저한테 가르쳐준 게 있거든요. 같이 있어주고 반겨주고 말없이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거기서 받는 치유의 힘은 굉장하다는 것도 알 수 있었고, 저는 그것들을 제 동생들한테 그대로 보답해줄 생각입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